나의 최애 슬라임 종류는?
Clear! Clear! Clear!
아, 여름 대 겨울.
열! 열!
아, 근데 우리 요새 범수가 시훈이랑 어, 다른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우리 사랑이가 좀 속상한가요?
클레버 티비.
안녕! 클레버 티비의
범수, 사랑, 준이, 채미, 상욱, 나예, 시은, 바로입니다.
아, 자, 우리 한번 텔레파시 합니다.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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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 초능력, 초능력, 초능력 발휘하세요. 초능력 발휘하세요. 아, 우리가 오늘 초능력 대결을 할 겁니다. 쌤이 초능력 보여준다. 지금 사랑이가 잠듭니다. 사랑이가 잠듭니다. 아, 유쌤 초능력 했습니다.
깨우세요.
자, 사랑이가 일어난다, 일어난다, 일어난다. 아! 오케이, 사랑아 이따 약속한 아이스크림 줄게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초능력을 발휘할 건데, 뭘 할 거냐면 우리 바로 아 텔레파시 게임! 유쌤이 좀
어, 예시 문제를 줄 거예요. 둘 중에 하나를 우리 듣고 우리 두 명이 동시에 딱 얘기하는데 맞아요.
아, 아,
자, 지금 지금 연습합니다. 자, 꽁냥커플 갑니다. 자, 짜장면 대 짬뽕 뭐?
짜장면! 짜장면! 짜장면!
아. 자, 이제 경기 시작 아, 갑니다. 뿅! 자, 자, 둘 팀 이름 뭘로 정할 건가요?
저희 팀 이름은 뭘로 정할 거예요?
정말 대충 지었습니다. 와, 뭘로 정할 거야 팀 갑니다. 사탕 대 마이쮸.
마이쮸.
오! 자, 포도 대 수박.
수박.
롱보드 대 롤러스케이트.
롤러스케이트, 롤러스케이트.
단발 대 긴머리.
긴머리.
맥도날드 대 케이에프씨.
맥도날드.
코인 노래방 대 롤러장.
롤러장. 롤러장.
아, 롤, 자, 롤러방이 뭐죠? 자, 롤러방이 뭐죠? 워터파크 대 놀이동산.
워터파크.
반지 대 팔찌.
반지.
짬뽕 대 짜장.
짜장.
비냉 대 물냉.
물냉.
연필 대 볼펜.
연필.
지금 뭘로 정할까 팀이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처음 시작했잖아요. 자, 이제 두 번째 팀으로 초능력으로 바꿀게요. 우와, 짜! 짜! 이렇게 나왔어요. 아, 유쌤 총력으로 지금 짝친과 준이를 불렀습니다. 평창 대 서울. 하나, 둘, 셋.
서울!
캡틴 아메리카 대 아이언맨.
아이언맨!
짝챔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?
여자친구!
아, 너도 해야죠.
아, 저도
어, 아, 틀린 걸로 가겠습니다.
왜 맞췄어?
채민이, 채민이 그냥 좋아하고 있어요. 반팔 대 긴팔.
반팔!
롯데월드 대 에버랜드.
롯데월드! 아!
아, 군만두 대 찐만두.
군만두!
아, 아이스 초코 대 복숭아 아이스티.
복숭아 아이스티!
뭐야? 야, 이거, 자, 이거 땡입니다. 이거 땡입니다.
왜 말을 못해?
구 점으로 지금 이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아, 다음 팀으로 초능력 유쌤이.
그래도 잘했어.
자, 유쌤이 바꿉니다. 하나, 둘, 셋, 야! 자, 다음 꽁냥 커플 시작합니다.
자,
우리 꽁냥 커플은 서로를 얼만큼 생각하는지. 나이키 대 아디다스.
아디다스!
나의 최애 슬라임 종류는?
클리어! 클리어! 클리어!
아, 빵 대 밥.
빵! 빵!
첫 문제 빼고 다 틀리고 있습니다. 수학 대 영어.
영어!
엽기 떡볶이 대 응급실 떡볶이.
응급실 떡볶이!
아, 야.
예!
코젤리 대 눈알젤리.
큐젤리!
초콜릿 대 사탕.
사탕!
피자 대 치킨.
치킨!
여름 대 겨울.
여름! 여름!
아, 겨름이라 그랬어요, 지금. 상욱이가, 상욱이가 겨름!
겨울이라고 했는데 나이가 나이가 여, 여울이라고 했어요.
이랬어요.
여울.
아, 겨름이 뭐죠?
여름. 뭐로 정할까요?
너무 대충 지어가지고, 아, 맞아. 뭐로 정한 것 같은데, 꽁냥 커플팀이 지금 동점하고 있으니까요. 이제 다음 팀 나옵니다. 총력 불러주세요. 다음 팀 불러주세요. 총력으로.
이리 와라! 이리 와라!
슬픈 노래 깔아, 슬픈 노래 깔아주세요. <laughs>
아, 이거까지 다 멘트 실패?
좋아요. 자, 자, 갑니다. 다음 팀, 뿅!
야!
자, 우리 사범팀이 오랜만에 뭉쳤습니다. 아, 우리, 근데 우리 요새 범수가 시훈이랑 어, 다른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우리 사랑이가 좀 속상한가요? 아, 대답이 늦었으면, 아, 범수 지금 땀 흘립니다. 사범팀 갈게요. 아이폰 대 아이패드.
아이폰!
바나나 우유 대 딸기 우유.
바나나 우유! 바나나 우유! 바나나 우유!
아, 안 맞았어요. 여기도 슬픈 음악 깔아주세요. 유쌤 대 허쌤.
유쌤!
양념치킨 대 후라이드 치킨.
후라이드!
와, 십 점입니다. 자, 이렇게 지금 일 등 팀끼리 모였는데, 자, 우리 간단한 아주 우리 초능력의 끝판왕 게임이 있죠?
네.
가위바위보로 정합니다. 자, 지금 각자 대표.
서로 뭐가 될지 알아요.
자, 대표. 자, 대표 정합니다. 누가 할 거예요?
저요.
어, 상욱이 합니다.
너, 너 할 거야?
하나, 둘, 셋, 둘, 셋, 자! 아. 아. 뭘로 정할까 팀이 이겼습니다. 자, 좋아요. 그러면 자.
C 오 기다려 우리만의 패러다이스 떠날래 부는 바람 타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같은 모습으로 Let's go to the sea, come on to Vitamin C. 매일.